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남양주시가 바로처리 서비스의 효과적 협업을 위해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최유리 아나운서의 보도입니다.
남양주시가 지난 17일 시청 종합민원실에서 비법정 도로 민원의 신속하고 효과적인 처리를 위한 바로처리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간담회는 남양주 소방서, 남양주 남북부경찰서, KT, 예스코, 한전 등 유관기관 관계자가 참석한 가운데 관로 매설 및 침하 등의 응급상황을 비롯한 유관기관의 협조가 필요한 사항에 대해 협력체계 구축과 의견 공유를 위해 마련됐습니다. 시는 올해 3월부터 운영 중인 비법정 도로 응급복구 전담 바로처리 서비스를 설명하고 유관기관의 협력을 당부했으며, 유관기관은 응급상황 발생 시 대응할 수 있는 즉각적인 연락체계 구축 등의 뜻을 모았습니다. 한편 시는 올해 3월부터 16개 읍면동에 바로처리팀을 운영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협업과 소통의 장을 지속적으로 마련해 시민 소통 강화와 불편 민원 최소화에 힘쓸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KBPS 최유리입니다.